서울의 겨울은 언제나 무자비했다. 특히 한밤중의 추위는 뼛속까지 파고드는 냉기를 가져왔다. 화려한 도시의 불빛 뒤로 숨겨진 좁은 골목길은 더욱 차갑고 어두웠다. 그런 겨울밤, 서울 변두리의 한 골목길에서 누구도 예상치 못한 기적 같은 사건이 일어났다. 강남 세브란스 병원 소아과 의사 윤지훈은 36시간 연속 근무를 마치고 집으로 향하는 중이었다. 지친 몸을 이끌고 운전대를 잡은 그는 평소 다니지 않던 골목길로 접어들었다. 내비게이션의 오류 때문이었다. 좁은 골목길을 지나던 그 순간 지훈의 시선이 어둠 속에서 움직이는 희미한 그림자에 고정되었다. 뭐지? 지훈은 차를 천천히 멈추고 창문을 내렸다. 처음에는 단순한 길고양이나 바람에 날리는 쓰레기 봉투라고 생각했지만 그림자가 분명히 움직였다. 호기심과 직업병으로 그는 차에서 내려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어둠 속에서 낮게 들려오는 소리. 그것은 분명 개의 으르렁거림이었다. 지훈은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 손전등을 켰다. 빛이 비춰진 곳에는 한 마리의 진돗개가 웅크리고 앉아 있었다. 지저분하고 거친 털, 마르고 지친 모습이었지만 그 눈빛은 경계와 위험으로 가득 차 있었다. 괜찮아, 해치지 않을 거야. 지훈이 조심스럽게 말을 걸자 개는 더 강하게 으르렁거렸다. 그때서야 지훈은 진돗개가 무언가를 자신의 몸으로 감싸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다. 설마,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 의사로서의 직감이 그에게 경고했다. 지훈은 한 걸음 더 다가갔고 개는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내며 경계했다. 제발 보여줘. 지훈의 목소리는 떨렸다. 그 순간 개가 지키고 있던 것에서 작은 울음소리가 새어나왔다. 아기의 울음소리였다. 지훈은 충격에 몸이 굳었다. 개가 지키고 있던 것은 갓난 아기였다. 작은 담요에 감싸인 채 버려진 아기. 진돗개는 자신의 온몸으로 아기를 감싸 안고 있었다. 찬 바닥에 아기가 직접 닿지 않도록, 그리고 차가운 바람을 막기 위해 자신의 몸을 방패처럼 사용하고 있었다. 이런? 지훈은 즉시 129에 신고했다. 그의 손은 떨리고 목소리는 흔들렸다. 골목길에 버려진 아기가 있습니다. 한 마리 개가 아기를 보호하고 있어요. 빨리 와주세요. 지훈은 개에게 다가가려 했지만 진돗개는 여전히 경계를 풀지 않았다. 아기를 더 꽉 끌어안으며 낮은 소리로 으르렁거렸다. 괜찮아, 나는 의사야. 아기를 도와주려고 해. 지훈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지만 개는 믿지 않는 듯했다. 시간이 흐를수록 아기의 울음소리는 약해졌다. 지훈은 불안함에 땀을 흘렸다. 제발, 아기를 봐야 해.
그는 천천히 손을 뻗었지만 개는 여전히 경계를 늦추지 않았다. 구급차의 사이렌 소리가 점점 가까워졌다. 지훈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하지만 사이렌 소리에 놀란 개는 더욱 예민해졌다. 지훈은 개가 도망가거나 더 공격적이 될까봐 걱정했다. 괜찮아, 도움이 왔어. 아기를 구해줄 거야. 구급차가 도착하고 구급대원들이 내렸다. 그들도 상황을 보고 놀랐다. 버려진 아기와 그를 지키는 한 마리 진돗개. 지훈은 자신이 의사임을 밝히며 상황을 설명했다. 개가 아기를 놓아주지 않아요. 하지만 아기의 상태가 위험해 보입니다. 체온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구급대원 한 명이 조심스럽게 개에게 다가갔지만 진돗개는 이빨을 드러내며 더 강하게 으렁거렸다. 진정제를 사용해야 할까요? 다른 구급대원이 물었다. 잠깐만요. 지훈이 말했다. 이 개는 아기를 해치려는 게 아니라 보호하고 있어요. 아마도 버려진 아기를 발견하고 추위에서 지키려고 한 거겠죠. 지훈은 천천히 무릎을 꿇고 개의 눈높이에 맞춰 앉았다. 고마워. 네가 아기를 구했어. 하지만 이제 우리가 도와줘야 해. 아기는 병원에 가야 해. 그는 부드럽게 말을 이었다. 넌 정말 용감하고 훌륭해. 하지만 이제 아기를 우리에게 맡겨줘야 해. 놀랍게도 진돗개는 지훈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다. 두 쌍의 눈이 마주친 순간 지훈은 이 개의 눈에서 인간적인 감정을 느꼈다. 그것은 두려움, 걱정, 그리고 책임감이 뒤섞인 깊은 눈빛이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개는 자세를 풀기 시작했다. 아기를 완전히 놓아주진 않았지만 지훈이 아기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도록 조금 물러났다. 지훈은 즉시 아기의 맥박과 호흡을 확인했다. 살아있어요. 하지만 체온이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즉시 병원으로 이송해야 합니다. 구급대원들이 아기를 안전하게 들어올리려 할 때 진돗개는 갑자기 일어서서 짖기 시작했다. 그러나 공격적인 짖음이 아니었다. 마치 나도 함께 가야 한다고 말하는 듯한 절박한 소리였다. 이 개도 데려가야 할 것 같아요. 지훈이 말했다. 아기와 강한 유대감이 있어 보여요. 그리고 이 개가 없었다면 아기는 이 추위를 버티지 못했을 거예요. 구급대원들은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동의했다. 아기는 조심스럽게 구급차에 실렸고 진돗개는 지훈의 안내로 함께 탑승했다. 구급차가 병원을 향해 달리는 동안 진돗개는 아기 곁을 잠시도 떠나지 않았다. 그 충성심과 보호 본능에 모두가 감동했다. 병원에 도착한 후 아기는 즉시 응급실로 이송되었다. 의료진들은 신속하게 아기의 체온을 높이고 상태를 안정시키기 위해 노력했다.
진돗개는 응급실 문 앞에서 불안하게 서성였다. 지훈은 개를 달랬다. 걱정 마. 아기는 좋은 의사들이 돌봐주고 있어. 내 덕분에 살았어. 응급실 밖에서 경찰이 지훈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들은 아기가 버려진 상황과 개를 발견한 경위에 대해 물었다. 지훈은 자세히 설명했다. 그 개가 없었다면 아기는 이 추위에 살아남지 못했을 거예요. 개가 자신의 체온으로 아기를 따뜻하게 지켜줬어요. 경찰은 아기의 부모를 찾기 위한 수사를 시작했다. CCTV 확인, 목격자 수색, 그리고 아기의 DNA 정보 수집까지. 아기의 신원과 배경을 찾는 것이 최우선 과제였다. 그동안 진돗개는 병원 직원들의 보살핌을 받았다. 배고프고 지쳐 보였지만 여전히 아기가 있는 방향만 바라보며 안절부절 못했다. 지훈은 개에게 물과 음식을 주었고 잠시 후 진돗개는 지친 듯 병원 복도 한쪽에 누웠다. 그러나 눈은 여전히 응급실 문을 향해 있었다. 이 개는 주인이 있을까요? 간호사가 물었다. 목걸이도 없고 상태를 보니 주인 없는 유기견 같아요. 아마도 길에서 생활하다가 버려진 아기를 발견한 것 같습니다. 지훈이 대답했다. 정말 놀라운 일이네요. 간호사가 감탄했다. 동물의 본능이라고 하기엔 너무 특별해요. 지훈도 고개를 끄덕였다. 네, 이 개는 특별합니다. 자신의 생존보다 약한 생명을 보호하는 걸 선택했으니까요. 몇 시간 후 아기의 상태는 안정되었다. 체온은 정상으로 돌아왔고 활력 징후도 양호했다. 의료진의 평가에 따르면 아기는 생후 약 2주 정도로 추정되었다. 여자아이였고 건강 상태는 양호했다. 다행히 심각한 저체온증 전에 발견되었기 때문에 장기적인 손상은 없을 것으로 보였다. 아기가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실로 옮겨졌을 때 진돗개는 마치 느낌이라도 있는 듯 갑자기 일어나 병실 방향으로 달려갔다. 지훈은 개를 따라잡아 붙잡았다. 천천히, 아직은 아기를 볼 수 없어. 조금만 기다려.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던 병원 직원들은 감동했다. 한 간호사가 개에게 다가와 쓰다듬었다. 넌 정말 영웅이야. 아기의 수호천사야. 소문은 빠르게 퍼졌다. 버려진 아기를 구한 영웅적인 개의 이야기가 병원 내에서 화제가 되었고 곧 지역 뉴스에도 보도되었다. 기자들이 병원 앞에 모여들기 시작했고 지훈은 자신이 목격한 상황을 설명해달라는 요청을 받았다. 그 진돗개는 정말 특별합니다. 자신의 온몸으로 아기를 감싸고 있었어요. 마치 자신의 새끼를 보호하는 어미처럼요. 그 추운 밤에 개의 체온이 아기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뉴스는 전국으로 퍼졌고 사람들은 이 감동적인 이야기에 눈물을 흘렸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진돗개를 영웅이라 부르며 칭송을 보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개의 이름이 지어졌다. 하늘, 하늘. 그 이름에는 수호천사의 의미가 담겨 있었다. 경찰 수사는 계속되었지만 아기의 부모를 찾는 것은 쉽지 않았다. CCTV에는 아기를 버린 사람의 모습이 포착되지 않았고 목격자도 나타나지 않았다.
아기의 DNA 정보는 데이터베이스와 대조되었지만 일치하는 결과는 없었다. 며칠이 지나면서 아기의 상태는 더욱 좋아졌다. 지훈은 매일 퇴근 후 병원에 들러 아기와 하늘을 확인했다. 하늘은 이제 병원 직원들의 허락하에 아기의 병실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 놀랍게도 아기는 하늘이 곁에 있을 때 더 평온해 보였고 울음도 줄었다. 정말 신기한 유대감이에요. 담당 간호사가 말했다. 아기가 하늘을 인식하는 것 같아요. 마치 자신을 구해준 은인을 알아보는 것처럼요. 지훈은 하늘을 쓰다듬으며 말했다. 이런 충성심과 사랑을 본 적이 없어요. 하늘은 정말 특별한 개예요. 그러던 어느 날 경찰로부터 연락이 왔다. 아기를 버린 것으로 의심되는 여성이 자수했다는 소식이었다. 지훈은 즉시 경찰서로 향했다. 경찰서에 도착한 지훈은 수사를 담당하는 형사를 만났다. 여성의 이름은 이소라입니다. 22살의 미혼모로 극심한 경제적 어려움과 정신적 스트레스 상태에서 아이를 낳았다고 합니다. 지훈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럼 왜 아기를 버렸나요? 그녀의 말에 따르면 아기를 키울 능력이 없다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가족의 지원도 없고 일자리도 없는 상태였어요. 하지만 그녀가 아기를 버린 장소는 사실 그냥 버린 게 아니었습니다. 지훈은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다. 무슨 뜻인가요? 형사는 서류를 넘기며 말했다. 그녀는 아기를 유기한 게 아니라 자신이 키우던 개 하늘과 함께 놓아두었다고 합니다. 그 개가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 아기가 발견되도록 하기 위해서였다고요. 지훈은 놀라움에 말을 잇지 못했다. 하늘이 그녀의 개였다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소라는 3년 동안 하늘을 키워왔고 아기를 낳은 후에도 하늘은 아기를 자신의 새끼처럼 돌봤다고 합니다. 그녀는 하늘이 아기를 보호할 것이라 믿었다고 해요. 지훈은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한편으로는 어머니가 자신의 아기를 버린 행동에 분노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녀가 최소한 개를 함께 두어 아기를 보호하도록 한 점에서 약간의 위안을 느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나요? 형사는 고개를 저었다. 이소라는 아동학대 및 유기 혐의로 기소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상황을 고려하면 법원이 정상을 참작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훈은 소라를 만나고 싶다고 요청했다. 잠시 후 그는 구치소 면회실에서 이소라와 마주하게 되었다. 그녀는 창백하고 지쳐 보였다. 눈은 울음으로 붓고 몸은 깡마르고 약해 보였다. 윤 선생님. 소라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제 딸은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지훈은 차분하게 대답했다. 아기는 건강해요. 하늘 덕분에 무사히 살았어요. 소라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하늘이가 정말 아기를 지켜줬군요. 저는 알고 있었어요. 하늘이는 특별한 개예요. 항상 저를 보호했고 제가 임신했을 때도 늘 제 옆을 지켰어요. 왜 아기를 버리셨나요? 지훈은 참지 못하고 물었다. 소라는 고개를 숙이고 울음을 참으며 대답했다. 저는 정말 아이를 키울 수 없었어요. 가족들은 저를 내쫓았고 일자리도 잃었어요. 아이 아버지는 책임지지 않았고 저는 너무 두려웠어요. 그녀는 잠시 말을 멈추고 숨을 골랐다. 하지만 그냥 버릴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하늘이와 함께 두었어요. 하늘이가 아기를 지켜줄 거라고 믿었어요. 누군가 발견할 때까지요. 지훈은 말을 잇지 못했다. 그는 소라의 행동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동시에 그녀의 절박한 상황도 느껴졌다. 하늘이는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소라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병원에서 아기와 함께 지내고 있어요. 모두가 하늘이를 영웅으로 여기고 있어요. 소라의 입가에 작은 미소가 번졌다. 하늘이는 항상 그랬어요. 충성스럽고 사랑이 많은 개였어요. 제가 임신했을 때부터 아기에게 특별한 애정을 보였어요. 마치 자신의 새끼처럼요. 소라와의 대화 후 지훈은 복잡한 감정을 안고 병원으로 돌아왔다. 그는 아기의 병실로 향했다. 하늘은 여전히 아기 곁을 지키고 있었다. 아기가 잠들어 있는 동안 하늘은 침대 옆에 앉아 경계를 늦추지 않고 있었다. 하늘아, 지훈이 불렀다. 개는 고개를 들어 그를 바라봤다. 내 주인을 만나고 왔어. 하늘의 귀가 쫑긋 세워졌다. 주인이라는 단어에 반응한 것 같았다. 지훈은 하늘 곁에 앉아 그의 털을 쓰다듬었다. 넌 정말 대단한 개야. 내 주인도 늘 자랑스러워할 거야. 다음 날 지훈은 퇴근 후 다시 병원을 찾았다. 그는 아기의 미래에 대해 고민하고 있었다. 이제 이소라가 체포되었으며 아기는 보호시설로 보내질 것이다. 그러나 그것이 아기에게 최선일까? 그리고 하늘은 어떻게 될까? 지훈은 병원 사회복지사와 상담했다. 아기의 상태는 매우 좋아졌어요. 곧 퇴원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행정적인 절차가 진행되는 동안 일시적으로 보호시설에 머물게 될 거예요. 그리고 하늘은요? 지훈이 물었다. 사회복지사는 한숨을 내쉬었다. 아마도 동물보호소로 가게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새 주인을 찾아야 하겠죠. 지훈은 그 말을 듣고 마음이 아팠다. 하늘과 아기 사이의 특별한 유대감을 생각하면 둘을 분리하는 것이 가슴 아픈 일처럼 느껴졌다. 그날 밤 지훈은 결정을 내렸다. 그는 다음날 아침 일찍 병원장을 찾아갔다. 제가 아기의 임시 위탁 부모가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늘도 함께 돌보고 싶어요. 병원장은 놀란 표정으로 그를 바라봤다. 윤 선생, 정말 큰 책임이에요. 확실합니까?
지훈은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네, 확실합니다. 아기와 하늘 사이의 유대감을 봤어요. 그들을 분리하는 건 둘 다에게 상처가 될 것 같아요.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생각했다. 저도 그들과 특별한 인연이 있다고 느낍니다. 행정적인 절차는 복잡했지만 지훈의 직업과 신분, 그리고 사건의 특수성을 고려해 임시 위탁이 승인되었다. 아기의 이름은 하나로 지어졌다. 하늘을 닮아 그리고 어두운 밤하늘에 빛나는 별처럼 희망을 상징하는 의미로. 지훈은 집을 아기와 특히 개가 함께 살기 좋은 환경으로 재정비했다. 아기 침대와 필요한 모든 용품을 구입했고 하늘을 위한 공간도 마련했다. 그리고 마침내 퇴원 날이 왔다. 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담당 간호사가 말했다. 하늘이와 아기 하나가 정말 행운이에요. 지훈은 미소 지으며 아기를 안았다. 하늘은 마치 호위병처럼 그들 옆에서 걸었다. 병원을 나서는 순간 지훈은 따스한 봄 기운을 느꼈다. 겨울은 서서히 물러가고 있었다. 집으로 돌아온 후 지훈은 새로운 일상에 적응해야 했다. 의사로서의 일과 아기를 돌보는 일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것은 쉽지 않았다. 하지만 놀랍게도 하늘은 그의 훌륭한 조수가 되었다. 하늘은 하나가 울면 즉시 지훈에게 알려주었고 밤새 아기 곁을 지켰다. 마치 오래전부터 아기 돌보는 법을 알고 있는 것 같았다. 몇 주가 지나면서 지훈, 하나 그리고 하늘은 이상한 형태의 가족이 되어갔다. 지훈은 이 작은 아기와 충성스러운 진돗개에 깊은 애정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는 자신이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삶의 기쁨과 의미를 발견했다. 한편 이소라의 재판은 계속되었다. 지훈은 소라의 변호사와 연락을 주고받으며 상황을 파악했다. 소라는 자신의 죄를 인정했지만 변호인은 그녀의 정신상태와 경제적 어려움을 고려해 정상 참작을 요청했다. 지훈은 재판의 증인으로 출석해 달라는 요청을 받았다. 그는 오랜 고민 끝에 승낙했다. 재판 당일 지훈은 법정에 들어서며 긴장된 마음을 진정시키려 노력했다. 증인석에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윤지훈 씨. 지훈은 천천히 증인석으로 걸어갔다. 법정 한쪽에는 이소라가 앉아 있었다. 그녀는 지난번보다 더 마르고 창백해 보였다. 눈은 바닥을 응시하고 있었다. 증인은 아기를 처음 발견했을 때의 상황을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훈은 천천히 그날 밤의 상황을 설명했다. 어두운 골목길, 차가운 바람, 그리고 자신의 온몸으로 아기를 보호하고 있던 충직한 진돗개에 대해. 그는 사실대로 이야기했지만 소라를 비난하는 단어는 사용하지 않았다. 제 생각에는 하늘, 즉 그 진돗개가 없었다면 아기는 그 추운 밤을 버티지 못했을 겁니다. 개의 체온과 보호 본능이 아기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검사가 물었다. 피고인의 행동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기를 버린 행위에 대해서요.
지훈은 잠시 침묵했다. 그는 소라를 힐끗 바라봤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다. 저는 피고인의 행동이 옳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녀가 완전히 아기를 포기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개를 함께 두어 아기를 보호하게 했고 그 개는 충실히 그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피고인이 처한 상황이 어땠는지 저는 완전히 이해할 수 없지만 그녀가 최소한의 보호장치를 마련하려 했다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소라의 변호사가 물었다. 현재 아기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건강합니다. 저는 현재 임시 위탁 부모로서 아기를 돌보고 있으며 하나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그리고 개 하늘도 함께 돌보고 있습니다. 아기와 개 사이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지훈은 미소를 지었다. 놀랍습니다. 하늘은 하나를 자신의 새끼처럼 돌봅니다. 아기가 울면 즉시 달려가고 밤새 아기 곁을 지킵니다. 그들 사이에는 특별한 유대감이 있습니다. 재판은 여러 날에 걸쳐 진행되었다. 마침내 판결이 내려졌다. 이소라는 아동 유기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지만 정상 참작으로 집행유예를 선고받았다. 또한 심리치료와 부모교육 프로그램을 이수해야 했다. 재판이 끝난 후 지훈은 소라에게 다가갔다. 소라 씨, 잠깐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소라는 놀란 듯 고개를 들었다. 네, 하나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리고 하늘에 대해서도요. 그들은 법원 근처 카페에 앉았다. 소라는 떨리는 손으로 커피잔을 감싸쥐었다. 하나는 정말 잘 자라고 있어요. 건강하고 활발해요. 웃는 모습이 정말 예뻐요. 지훈은 휴대폰에서 아기 사진을 보여주었다. 소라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정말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여주셔서. 하늘도 잘 지내고 있어요. 아기를 정말 사랑해요. 둘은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되었어요. 지훈은 미소 지었다. 하늘은 항상 특별했어요. 제가 가장 어려울 때 옆에 있어준 유일한 존재였어요. 지훈은 잠시 침묵하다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소라 씨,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소라는 한숨을 내쉬었다. 아직 모르겠어요. 판결대로 치료와 교육을 받을 거예요. 그리고 일자리를 찾아야 해요. 하지만 제 기록으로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지훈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소라를 비난하지 않았다. 대신 그는 자신이 생각해온 제안을 꺼냈다. 제가 제안하고 싶은 게 있어요. 완전히 회복하고 안정될 때까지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그동안 저와 함께 하나를 돌보는 건 어떨까요? 공동 양육자로서요. 하늘도 당신을 그리워할 테니까요. 소라는 놀라움에 말을 잇지 못했다. 제가 제 아이를 다시 볼 수 있다는 건가요? 네, 물론이에요. 하지만 천천히 진행해야 해요. 아이의 안정과 당신의 회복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우선은 방문부터 시작하면 어떨까요? 그리고 당신의 상태가 나아지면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소라의 눈에는 이제 희망의 빛이 깃들었다. 정말 그렇게 해도 될까요? 제가 그럴 자격이 있을까요? 지훈은 미소 지었다. 누구나 두 번째 기회를 받을 자격이 있어요. 그리고 하늘이 당신의 사랑을 증명해주고 있잖아요. 그로부터 며칠 후 소라는 처음으로 지훈의 집을 방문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초인종을 눌렀다. 문이 열리자 가장 먼저 그녀를 반긴 것은 하늘이었다. 하늘은 주인을 알아보고 기쁨에 온몸을 흔들며 달려왔다. 하늘아. 소라는 무릎을 꿇고 하늘을 안았다. 그녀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다. 하늘은 기쁨으로 그녀의 얼굴을 핥았다. 지훈은 하나를 안고 나왔다. 여기 엄마가 왔어, 하나야. 소라는 조심스럽게 일어나 아기를 바라봤다. 그녀는 떨리는 손을 뻗어 아기의 작은 뺨을 만졌다. 안녕, 하나야, 엄마야. 하나는 커다란 눈으로 그녀를 바라봤다. 그리고 놀랍게도 미소를 지었다. 소라는 그 순간 자신이 평생 기억할 장면을 목격했다고 느꼈다. 그날 이후로 소라는 정기적으로 지훈의 집을 방문했다. 처음에는 짧게, 그리고 점점 더 오랜 시간 동안 그녀는 심리치료를 받고 부모교육 프로그램에 성실히 참여했다. 또한 지훈의 도움으로 병원 행정부에서 파트타임 일자리를 얻게 되었다. 소라는 하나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진정한 모성애를 느끼기 시작했다. 그리고 하늘은 항상 그들 곁에 있었다. 세 사람과 한 마리 개가 이루는 특별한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어졌다. 지훈과 소라도 점점 가까워졌다. 처음에는 하나와 하늘을 중심으로 한 대화뿐이었지만 점차 서로의 인생과 꿈, 그리고 희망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다. 저는 하나를 버린 것을 평생 후회할 거예요. 소라가 어느 날 저녁 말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실수가 없었다면 우리는 지금처럼 만나지 못했을 거예요. 지훈은 고개를 끄덕였다. 때로는 가장 어두운 밤이 가장 밝은 별을 보여주기도 하죠. 1년이 지난 어느 날 지훈은 소라에게 제안했다. 소라 씨, 이제 하나의 법적 양육권을 공유하는 게 어떨까요? 당신은 충분히 회복했고 훌륭한 어머니가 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소라는 감격에 눈물을 흘렸다. 정말 제가 그럴 자격이 있을까요? 당연하죠. 당신이 얼마나 열심히 노력했는지 모두가 알고 있어요. 하나도 하늘도 당신을 필요로 해요. 그리고 잠시 머뭇거린 후 지훈이 덧붙였다. 저도 당신이 필요해요. 소라의 눈이 커졌다. 정말요? 네, 우리가 이상한 방식으로 시작했지만 저는 당신과 하나 그리고 하늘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들이에요. 우리 진짜 가족이 되면 어떨까요? 소라는 기쁨에 찬 미소를 지었다. 그녀는 지훈의 손을 꼭 잡았다. 네, 그러고 싶어요. 세월이 흘러 하나는 5살이 되었다. 그녀는 활발하고 총명한 아이로 자랐다.
하늘은 이제 나이가 들어 조금 느려졌지만 여전히 하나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보호자였다. 지훈과 소라는 작은 정원이 있는 집으로 이사했다. 그들은 조용히 결혼식을 올렸고 하나는 공식적으로 두 사람의 딸이 되었다. 소라는 이제 병원에서 전일제로 일하며 환자 가족들을 지원하는 일을 했다. 특히 그녀는 어려움에 처한 젊은 어머니들을 돕는 프로그램에 열정적으로 참여했다. 어느 봄날 오후 가족은 정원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하나는 하늘과 함께 뛰어놀고 있었고 지훈과 소라는 벤치에 앉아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 하나에게 언제 전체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소라가 물었다. 아직은 이르지 않을까요? 하지만 언젠가는 알려줘야겠죠. 한 마리 개의 사랑이 우리 모두의 삶을 어떻게 바꾸었는지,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희망이 있었다는 것을. 소라는 지훈의 손을 꼭 잡았다. 하늘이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지금 여기 없었을 거예요. 그들이 이야기하는 동안 하늘은 하나의 곁에서 자신의 임무를 계속하고 있었다. 나이가 들어 느려졌지만 그의 눈빛에는 여전히 같은 사랑과 충성심이 빛나고 있었다. 하늘은 이제 단순한 개가 아니었다. 그는 한 가족을 만들어준 수호천사였다. 하나는 하늘의 목을 안고 웃었다. 하늘이는 내 가장 좋은 친구야. 영원히 함께 있을 거야. 하늘은 기쁨에 찬 짖음으로 대답했다. 그는 자신의 임무를 완수했다. 이제 그는 단순히 아기를 추위에서 구한 영웅이 아니라 한 가족의 심장이 되었다. 태양이 서서히 지평선 너머로 기울면서 봄의 따뜻한 빛이 그들을 감쌌다. 추웠던 겨울밤의 기억은 이제 먼 과거가 되었고 그들 앞에는 밝은 미래가 펼쳐져 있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시작은 한 마리 충직한 진돗개의 사랑이었다.